<laughs> 보기 좋습니다.
자, 잘 쳤죠?
지금 여러분들이 마지막으로 서 있는 바로 드로아의 항구입니다.
다시 뒤로 나가.
지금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드로아의 이제 고대 항구가 이제 여러분 여기 보시게 되면 이제
네.
네, 이런 것이 예전 고대 1세기 당시에 이곳 드로아에 항구가 있었던 항구입니다.
무섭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드로아에서 배를 타고 제자들을 건너가고 이곳에
음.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말씀부터 먼저 봅시다. 자, 여기서 어느 부분 읽어주시면
예.
이제 이쪽으로 성경 공독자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예, 예.
사도행전 16장 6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
들려?
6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
들려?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그들이 브리길라와 갈라디아 땅으로 다녀가 무시아 앞에 이르러 비두니아로 가고자 애쓰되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는지라. 무시아를 지나 드로아로 내려가는데 밤에 환상이 바울에게 보이니 마게도니아 사람 하나가 서서 그에게 청하여 이르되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하거늘, 바울이 그 환상을 보았을 때 우리가 곧 마게도냐로 떠나기를 힘쓰니 이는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을 인정함이더라.
네.
아멘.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렸던 제2차 전도 여행의 그 지도 맵을 잠깐 보시면 시간을 드릴 테니까 한번 보세요.
서울이 아니라 아시아.
2차 전도 여행 앱 펴셨습니까?
몇 번째예요?
두 번째일 거예요, 아마. 아니요, 하나님 두 번째가 아까 보내드린 건가? 혹시 여러분들이 그냥 찾으셔서 제가 보내드렸던 것인데 이거 말고 아까 말고 아침에 제가 보내드렸던 사도 바울의 그 전도 여행 1차, 2차, 3차 세 장을 제가 보내드렸죠.
두 번째 이걸 지도 두 예. 세 장 중에 두 번째요?
네, 세 장 가운데 두 번째. 보시게 되면 사도 바울이 브루기아와 아시아, 무시아 쪽으로 해서 드로아라고 하는 곳에서 사모드라게로 이렇게 건너가고 사모드라게에서 네아폴리, 빌립보로 연결되는 그 빨간색 선이 보이시나요? 네. 자, 바로 여기가 바로 드로아이고요. 드로아는 고고학적으로는 이제 그 트로이의 목마로 이게 유명한 트로이하고 인접한 지역이고요. 또 드로아 있고 트로이는 아닌데 네, 굉장히 인접한 지역이에요. 트로이가. 자, 그 드로아에서 아까 성경 말씀 읽어주셨던 것처럼 사도 바울이 네, 그 아시아에서 유럽으로 건너가게 되는데 성경 말씀을 보시게 되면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땅으로 다녀가 무시아 앞에 이르러 비두니아로 가고자 했으되 이렇게 돼 있죠. 지금 여기 나와 있는 브루기아, 갈라디아, 무시아, 비두니아, 이게 따지면 지역 이름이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따지면 호남, 영남, 뭐 기호, 뭐 이런 그 영동, 뭐 이런 식의 그 지역 이름을 지금 나타내고 있는 것이죠. 한번 여러분들께서 한번 찾아보세요. 브루기아 보이십니까? 네, 브루기아에서 그러니까 갈라디아 땅으로 다녀가 갈라디아 보이십니까? 지역 이름이 크게 나와 있을 거예요. 보이시죠? 갈라디아 찾으셨나요? 네.
네.
그 다음에 무시아 앞에 이르러. 자, 무시아가 어디인가요? 바로 여기 드로아가 있는 그 지역.
왼쪽.
여기가 무시아예요. 거기에서 어디로 가려고 그랬다고요? 비두니아로 가려고 그랬다고요. 비두니아. 비두니아 찾으셨나요?
네.
예. 비두니아는 어느 쪽에 있습니까? 비두니아는 동쪽으로 이렇게 나가게 돼 있죠. 이렇게 돌아가게 돼 있죠. 안 나왔나요?
비두니아.
보라색 위쪽, 북쪽.
비두니아. 보라색.
예, 보라색 위쪽이랍니다. 찾으셨나요?
세 번째 사진. 세 번째 사진.
네, 오케이. 자, 그 지역들을 지금 한번 연결해 가면서 제가 다시 한번 이 구절을 읽어봐 드릴게요.
여기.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여기서의 아시아는 마이너 아시아, 바로 소아시아를 지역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그들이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땅으로 다녀가 무시아 앞에 이르러 무시아 앞에서 비두니아로 가고자 애쓰되, 그죠? 근데 예수의 영이 허락지 아니하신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는 8절 무시아를 지나 드로아로 내려갔는데 밤에 환상이 바울에게 보이니 마게도냐 사람 하나가 서서 그에게 청하여 이르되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하거늘. 자, 그리스 쪽을 보시게 되면 우리가 지나왔습니다만은 그리스 쪽은 두 개의 지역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위에는 북부 지역은 마게도냐, 그 다음에 고린도하고 아테네 지역은 아가야, 이렇게 두 개로 돼 있죠. 이 아가야라고 하는 지역 이름도 성경에 계속 등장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것도 꼭 이 지역이 어디인지 그걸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람들마다 각각 자기의 그 계획이 있지만, 그런데 여기는 특별히 정말로 굉장히 선교의 전환점이 된다고 그럴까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복음을 전하시면서 사도 바울을 통하셔서 그분의 구원 계획을 이루시는데 굉장히 커다란 전환점이 된 장소가 바로 이곳입니다. 바로 여기에서 사도 바울은 원래 자기의 계획대로 했던 아시아 쪽으로 가는 것을 포기하고 자기의 뜻을 꺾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믿음이란, 신앙이란 무엇일까요? 신앙이란, 믿음이란 나의 뜻을 고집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뜻을 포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이죠. 바로 이곳이 바로 그 장소인데, 이제 여기에서의 메시지는 우리 이상문 목사님께서 우리에게
네, 전 너무 떨리네요.
<laughs> 추워서.
떨리고 있습니다. 작년에는 못 왔어요. 그동안 저도 왔는데
뭐. 음.
비두니아는 내 인생에서 바울의 애쓴 이야기를 방해하는 것 같아요. 근데 그 비두니아의 꿈을 내 안에도 비두니아의 꿈이 있는 것 같아요. 이 사람 비두니아의 꿈이 이루어질 때 끝이 아니라 하나님의 새로운 시작이 열린다.
그래서 여기는 사도 바울의 인생의 변곡점이자 선교 역사의 변곡점인 것 같아요. 우리가 그 생각을 하면서 내 삶의 인생의 수많은 우여곡절을 겪고 또 막아섬과 또 좌절과 또 거절과 이런 것들이 있지만 낙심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또 다시 하나님의 새로운 시작이 나를 기다리고 있다는 생각을 늘 하면서 이 장소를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그 밑에 내 평생에 가는 길 있잖아요.
음.
찬양하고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우리 찬양 잘하시는 권사님, 김혜라고 하시는 찬양 권사님 같이 좀 불러주세요. 저보다 더 잘하시는 내 평생에 가는 길을
어,
자연스럽게 4분 넣으실 수 있는
어디 있어요? 여기?
찬양할까요? 그 뜻을 생각하고 나와주세요.
어? 없는데요? 어딨지? 어?
이 마이크에
없네? 어디 갔지? 어,
우리 내 평생에 가는 길, 우리의 삶에 여러 일을 만날 수 있지만
그래.
당당하게
노래
내 평생에 가는 길, 내 평생에 저 마귀는 우리를 삼키려고
기억나는
내 지은 죄 주홍빛 같더라도
그 십자가 피로써
그 십자가 피로써
내 영혼 평안해. 잠깐 짧게요. 하나님 몇 평생 어떤 일을 만나신지.